네, 안녕하세요. 모인에서 대표를 맡고 있는 서일석입니다. 나에게 가장 가까운 해외 송금 서비스라는 모토로 은행 대비 네 배 이상 빠르고 구십 퍼센트 저렴한 수수료로 해외 송금을 하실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. 어, 개인 고객뿐만 아니라 기업 고객 같은 경우에는 약 칠백 개에서 팔백 개 되는 그 법인들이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. 어, 주로 이제 미국이라든지 유럽, 영국 아니면 일본 같은 전 세계 사십팔 개국으로 해외 송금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사실 제가 이제 미국에서 이제 뭐 석사 유학을 하던 당시에도 이런 해외 송금을 그 현지 통화로 받을 때 이게 정확히 이제 얼마를 받는지 처음부터 이제 계산조차 되지 않고 중간에 이제 수수료가 굉장히 좀 많이 발생한 것 같은데 이게 뭐 환율 때문인지 아니면은 기타 은행의 수수료 때문인지도 명확하게 설명이 되지 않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. 어떻게 보면 되게 큰 돈을 보냄에도 불구하고 몇백만 원 뭐 혹은 막 몇천만 원씩 보냄에도 불구하고 이 서비스를 제공하는 은행이나 금융기관 그 제공자 입장에서 어떻게 이렇게 서비스를 하고 있을까? 그럼 이게 과연 서비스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이 맞는 것인가? 사실 굉장히 상향 평준화된 그런, 그런 그 사용자들의 니즈에 맞는 그런 금융 솔루션인가에 대한 되게 회의가 많이 들었어요. 대부분의 이제 뭐 엔지니어 분들의 성향이 그런 부분들이 많은데 기존에 이제 그 현존하는 그 조금 큰 문제 이거를 어 제가 직접 이제 사실 이제 problem solving하는 과정 자체가 사실 너무 재밌고 그 과정에서 당연히 공공의 이익에도 그 기여를 할 수가 있고 거기서 사실 돈도 벌 수 있다고 하면은 뭐 저는 사실 why not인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이 해외 송금업에 대해서 조금 더 좀 깊게 파보기 시작했고 그 과정에서 아 이게 좀 혁신적인 그런 그 기술들이나 솔루션들을 통해서 사용자 경험을 훨씬 좋게 만들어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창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저희 모인은 지금 현재 한 사십여 명 정도로 주로 이제 스타트업에서 일했던 분들이 많이 계시긴 하지만 뭐 컨설팅 회사라든지 아니면 대기업에서 이제 근무하셨던 분들도 많이 있으시고요. 저희가 한국 오피스뿐만 아니라 해외에도 뭐 특히 이제 뭐 일본이나 싱가포르에도 어 해외 법인을 설립해서 이제 굉장히 활발하게 이제 활동을 하고 있고요. 주로 이제 금융권 커리어를 쌓으신 분들이 어 헤드로서 이제 여-, 예, 일을 해주고 계십니다. 저희가 이제 지난 오 년 반 정도 이제 송금 서비스를 만들고 운영을 해오고 있는데요. 사용자 수 같은 경우가 이제 항상 뭐 동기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 이상씩 증기, 증가를 하고 있고요. 뭐 매출이나 이제 거래액 같은 경우에도 어 사실 분기당 계속 삼, 사십 퍼센트 이상씩 증가를 하고 있는 되게 이제 오가닉하게 잘 성장하고 있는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한번 이제 사용을 하신 고객들이 다시 재사용을 하시는 retention rate 같은 경우가 이제 오십 퍼센트, 육십 퍼센트 이상으로 굉장히 높은 편에 속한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저희가 이제 단순히 편의성뿐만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실제로 이 업무를 기업에서 담당하시는 분들께서 굉장히 이제 좀 편리하면서도 정확하게 이제 그리고 적확하게 쓰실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저희 모인이 지금부터는 이제 기업과 글로벌 플랫폼들의 그 해외 대금 정산에 대한 그 니즈를 해결하는데 좀 도움이 되고자 서비스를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. 칠백 개에서 팔백 개 정도의 이제 기업 고객들이 저희 서비스를 현재 사용하고 계신데요. 이분들의 이제 그런 니즈에 대해서 인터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체계화된, 일원화된 그런 해외 그 대금 정산 어, 시스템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특히 이제 그 급성장하고 있는 스타트업들이나 어, 에스엠이 기업들 뭐 같은 경우에는 이 수요가 너무너무 많은 데 비해서 백 오피스에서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인력들이 이제 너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은 시간을 낭비하고 계시는 그런 문제점들이 발생을 하고 있어요. 송장 관리부터 시작해서 어, 실제로 돈을 그 해외로 보내는 일, 낮은 환율로 이제 정확한 금액을 보내는 일, 그리고 사후적으로는 이걸 세무신고하거나 뭐 재무제표의 증빙 자료로서 이제 만드는 일 등을 어, 일원화된 솔루션으로 이제 제공을 해주는 게 저희가 지금 만드는 어, 모인 비즈 플러스입니다. 현재 저희가 이제 그 올해 말 정도에 그 런칭을 할 예정에 있고요. 어, 그래서 저희 모인이 그 장기적으로 이제 추구하는 바는 에, 기업 또는 개인의 해외 송금, 해외 결제 니즈를 어, seamless하게 그 뒷단에서 보이지는 않지만 굉장히 편하고 문제없이 처리를 해주는 그런 회사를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. 뭐 지난 오 년간 저희가 해외 송금 서비스를 개발하고 운영하면서 어떻게 보면 이제 한국의 이제 대표적인 해외 송금 서비스로 거듭나고 있는 것 같아요. 앞으로 이제 향후 오 년간은 저희가 한국을 넘어서 아시아권에서 대표적인 송금 결제 회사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